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아침 기온보다도 오히려 더 기온이 낮아지는, 아마 내일 아침에 굉장히 추울 것 같은데요. 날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침에 제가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용산의 어떤 갈등 그런 신문을 보고 잠깐 그 올려놓은 내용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종일 생각하다 보니까, 자, 우리 국회의원들을 뽑는 어떤 시스템이 정말로 잘 정비가 돼야 어느 당에서 올라오는 국회의원들이라도 일단은 좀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그 사람들한테 국가의 정치를 위탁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기독교 입국, 입국론이라는 게 있죠. 즉 말해서 일제시대 그 전에 뭐 조선의 뭐 육백 년 가까이 되는 왕조시대 여러 가지 이런 걸 갖다가 결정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뭐 공산주의 그 세력이 팽, 아주 팽배해 가지고 그걸 미국 사회에서 활동하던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걸 아시고 기독교적인 사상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뭐 이제 국가를 갖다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결국은 성공을 했죠. 그러나 이제 그분도 뭐 사이구 의거라는 그 학생 운동으로서 독재 정치가로서 밀려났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기초 산업을 갖다가 정립시켰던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이건 뭐 일정 기간에 그때 헌법적으로 하면은 물려줘야 되는데, 도저히 그분의 판단상으로는 지금 이걸 갖다가 정권을 이양시켜 놓으면은 지금까지 준비했던 모든 것이 다시 참 제로 베이스로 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유신헌법을 발표했는데, 그 뭐 굉장한 그 이제 민주적인 헌법에 비해서는 좀 강력한 대통령제였죠. 독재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나 기독교 입국론이나 유신헌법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사회에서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정도의 뭐 국방이라든가 사회 기반 시설이라든가 경제라든가 모든 것이 정비되는데 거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 어느 통치자라도 완벽할 수는 없다. 거기에는 이제 그 물론 굉장한 멀리 내다보는 뭐 그 박 대통령 같은 경우는 특히나 뭐 이렇게 치산 녹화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산업, 그 다음에 당신이 목숨을 잃은 그 사건도 뭐 이제 일부 사람들은 우리나라에도 핵무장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어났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확실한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우리가 그 한글을 창제하시고 우리 역사상에 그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 그 전에는 가장 위대한 성군이라고 칭송했던 세종대왕도 실은 그, 그 시대에 그분이 종모법을, 그러니까 노비들이 엄마가 노비면은 그 엄마의 그 친분을 갖다 따라서 자식도 노비가 된다. 뭐 홍길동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이게 바로 이제 그, 그거죠. 그래서 조선시대 말기에는 노비들이 굉장히 많이 퍼센테이지를 이루어가지고 일반 국민들의 어떤 생활이 굉장히 참혹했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한 시대에 한 그 정책이 모두 다 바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을 평가할 때 가장 국가적으로 안정적이고 국민들을 그나마 선택적으로 좀 안정시킬 수 있고 평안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선택해야 된다. 그때 저는 뭐 꾸준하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 그 윤 대통령님이 그 취임하고 나서 어떤 좀 선명성이 요구된다. 그 다음에 단결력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기동성도 좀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게 국민의힘 지금 국회의원으로서는 가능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계속 저는 이제 그 광화문 세력이라든가 정말 장기표 선생이라든가 고영주 변호사라든가, 그러니까 국가의 어떤 개념에 제대로 정립된 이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하고 연합을 갖다가 계속 촉구했었는데 전혀 뭐 그런 게 전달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쉽게 생각했는데, 만약에 그런 개념들이 정립되어 있고 그런 분들하고의 어떤 연합적인 이런 게 있었으면은 우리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다른 데서 인력을 좀 공급받을 수 있었을 텐데, 예, 김경률 같은 사람을 갖다가 그 선택할 수밖에 없는 아주 그 인재가 고갈되어 있는, 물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좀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정권의 선명성이라든가 단결력, 기동력이 굉장히 떨어졌죠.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하튼 이제 그런 부분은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 좀 숨을 고르고 그 지금 윤석열 정권이 탄생한, 탄생한 뒤 그 바램들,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 바램이 과연 뭐였는가, 이걸 생각하고 다시 어, 윤석열 대통령과 관계를 재정립을 하고 원상을 회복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는 쪽으로 정확하게 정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저 민주당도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얘기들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국민들이 원하고 바라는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 탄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외치면서 그 원칙과 상식을 외치던 사람들이 이낙연 이제 그 전 국무총리라 해야 됩니까? 예, 이분하, 이분 전 대표하고 같이 이제 합류를 해갖고 움직이고 있는데, 아, 이낙연 대표한테도 제가 전번에 한번 그 얘기를 했지만은, 이낙연 대표가 차후에 나도 대통령이 한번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접기 바라겠습니다. 접고, 만약에 지금 이번에 총선을 제대로 치르면서 이낙연 대표가 하는 얘기가 국민들한테 감동을 준다면은 자연스럽게 국민들로부터 일어나는 반응이 있을 겁니다. 그때는 뭐 이제 판단해갖고 대통령이 할 수, 지금 당을 만들면서 내가 대권에 도전해야 됐다, 이 생각은 버리길 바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국민들이 원하는 그 민주당의 민주에 대한 순수성, 그걸 회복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잠시 이 순간에 내가 어떤 국민들에게 잘 알려주고 영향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국회의원 한 사람을 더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 영향력을 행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전번에 우리 한동훈 음, 선민 후사라는 발언을 했었는데, 저는 어, 선국후당, 그 다음에 선민후사, 선민후당이라고 그랬습니까? 한동훈. 선국후당, 선민후사, 이런 개념이 좀 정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얘기하면서 과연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정말로 진정으로 나라를 좀 이해하고 국민들을 헌신적으로 봉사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돼야 되는데, 지금 국회의원으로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국회의원으로 됐을 때 가질 수 있는 어떤 특권, 여기에 매료되어 갖고 지금 정치를 하려고 하지 않는가. 물론 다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정말로 그 이제 가끔씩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것 보면은 애국적이고 신선하고 또 이제 그런 의지가 돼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각 당에서 공천들을 하겠지만은 그 기준이 명확치 않으면은 또 앞으로 사 년을 갖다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정말로 이제 그 정치를 혐오하고 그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뽑아놓은 이 정치인들에 대해서 대접하기 싫어하고 이러한 또 기류가 형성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국회의원들을 각 당에서 공천을 할 때는 자, 자꾸 그래 이제 국민들을 아까 또 내가 잠깐 언급했지만은 국민들의 개념에 대해서 너무 어떤 예전에 얘기했죠. 뭐 붕어나 가재나 개 정도의 아주 하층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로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꾸 국민, 국민, 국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 않도록 국민들을 아주 우습게 보면서 내가 이렇게 말하면 국민들은 내 편이 돼줄 것이다. 나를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국민들에 대해서 국민이 과연 뭔가, 내가 국민이라고 발언할 때는 어떤 시각으로 국민을 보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한테 알릴 것인가를 고민하고 국민이라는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